안녕하세요. 티포레스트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지요? 요즘 주변을 살펴보다 보니까 살면서 건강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중에 치아 건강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요즘 저는 치과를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치과에서 보니 다른 환자분들은 치료도 치료지만 마취가 풀리고 난 후에 통증에 신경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저는 치과 치료 후에 보이차를 마시는데요. 보이차를 마시면 마취는 부드럽게 풀리고 붓거나 염증 생기는 게 없어서 꼭 끓여 마십니다. 어떤 차가 좋을지 여러 종류를 마셔봤는데 보이숙차가 가장 좋더라고요. 숙차는 잠시 옥신하다가 이내 마취가 풀리고 붓기도 바로 가라앉아요. 치과 선생님께서 아시면 뭐라 하시겠지만 전 항생제 먹기보단 치과 치료 후에 보이차로 관리를 하고 있어요. 얼마 전에 그동안 미루었던 임플란트 수술을 했는데요. 수술 후에 차회관으로 돌아오자마자 노엽으로 만든 숙차를 찾아서 끓였어요. 크고 거친 잎으로 만든 차들은 염증을 가라앉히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오늘 제가 끓인 차는 2002년에 만들어진 강성숙전이에요. 이에 염증이 생기거나 피로로 인해 풍치가 생길 때도 도움이 돼서 아끼는 차입니다. 이럴 때 마시는 보이숙차는 우리기보다는 달여서 마시면 효과가 더 좋은데요. 치과 가시기 전에 미리 끓여두시면 더 좋겠지요? 차를 끓이는 방법은 물 1리터를 팔팔 끓여주세요. 그리고 보이숙차 15g을 준비해주세요. 물이 끓으면 세차한 보이차를 주전자에 넣어주시고요. 이때 잎만 넣으셔도 되고 다시백을 사용해서 넣으시면 깔끔하게 드실 수 있어요. 차가 끓으면 약한 불로 줄여서 20분간 더 끓여주시면 되는데요. 약재에 달인 듯한 향이 나면 완성되는 거예요.
적당한 잔에 차를 반 정도 따르고 나머지는 생수로 채워주세요. 뜨겁지 않고 미지근해야 좋아요. 한 모금씩 치료 부위 쪽으로 머금고 있다가 삼키시면 되는데요. 세네 잔 정도 이렇게 머금었다가 삼키기를 반복하시면 마취가 풀리면서 편안해지는 게 느껴지고 붓기도 생기지 않아요. 즉각적으로 항염의 효과를 볼 수 있답니다. 보이차의 효능 중에 해독 기능, 염증 제거, 치아 건강 등이 있으니까 이 아플 때 참지 마시고 보이차 달여서 꼭 드셔보세요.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티 포레스트였습니다.